달겨드는 몬 내 마음 홍오리 꺾어서 놓고 언제만 채 했는가
언니, 언니 나이 몇 살 때 저런 저 음악 들으신 거예요? 어? 빨리 얘기해 언니. 어렸을 때 저 어렸을 때 언니 공연 가면 저런, 아니 저런이 아니라 저 음악 이렇게 한 거죠?
아 생각하면 생각하루 왜 많은 내 청춘.
다시 들으니까 어떠세요? 에? 별로 재미없어요? 아니지. 옛날 생각나고 좋으시죠?
감사합니다. 딴 데 가면은 앵콜 나오는 거 여기는 앵콜도 안 나오고.
여러분, 여기는 어, 충북 진천 초평면 양촌리입니다, 여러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앵콜 나오네요, 여러분.
이따가 이 음악 끝나고 앵콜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저도 이런 건 처음 보네요.
자, 아이고, 아, 이 바람도 안 불고 여기 진짜 좋으네.
어, 어디 가셨지? 가만있어 봐요, 잠깐만요.